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을 잘 쉬고 오늘 장이 열렸는데 눈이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뭐 우리가 쭉 봐왔죠. 10개월 가까이 보았고 지금 여러분 나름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하고 뭐 놀라니까 우리 이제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아니죠. 한마디로 지금 양털 깎기의 절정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실체는 우리가 예견이 돼 있죠. 뭐 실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그냥 딱 이제는 느낌이 옵니다. 자, 얘네들이 그 반복적인 이 행태 20% 30%는 우리가 과거를 뒤져봐도 늘 조정은 거쳐왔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확인부터, 확인 사살이죠. 확인부터 하고 제가 그리고 TSMC가 삼성전자한테 지금 한마디도 지금 못하는 이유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여러분 3분기 역대급 매출이라는 건 알고 계시죠? 73조 돌파. 삼성전자 뭐 창립 이래 최대 매출이죠. 그뿐입니까? 뭐 15조가 넘어가고, 그리고 하물며 4분기에도 뭐 호전은 이어진다. 4분기에 꺾인다. 내년에 1분기, 2분기까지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다가 상반기 거쳐서 하반기에 다시 한번 또 차고 올라간다. 뭐 온갖 얘기 다 있습니다. 이제 조정이란 얘기는 좀 선반영이죠. 선반영 이제 안 할 때 됐죠. 지겹습니다. 지겨워. 자, 이 그림 먼저 여러분한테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본격적인 얘기를 여러분하고 함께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 자, 선반영, D램 업황이 꺾이니까 외국인들, 기관들 미치도록 나간다. 그 얘기 올 초부터 계속 들었죠. 자, 여러분 왼쪽이 TSMC, 오른쪽이 삼성전자입니다. 자, 3년 매출 추이인데 사실상 뭐 TSMC랑 삼성전자랑 뭐 별반 뭐 큰 그림의 틀로 봤을 적에는 별다를 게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추이로 보면 뭐 환율 문제도 있고 뭐 헝다, 그리고 뭐 중국의 전력난, 뭐 외부적인 변수로 인해서 좀 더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와 관련해서 좀 더 TSMC에 비해서는 좀 더 조정을 거쳤다고 보면 될 겁니다. 하지만 TSMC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로서 뭐 꿈쩍도 안 하죠. 자, 하반기에 뭐 파운드리가 뭐 업황이 꺾이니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없는데도 조정은 똑같이 들어오면서 조금 더 삼성전자가 좀 더 조정을 거쳤다 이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이 양털 깎기, 한마디로 삼성전자에 좀 더 수급적인 면에서 좀 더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하물며 SK하이닉스는 좀 더 심하죠. 자, 이제 D램 업황과 관련한 수급상의 문제. 업황이 꺾여도 여러분 그렇게 심할 정도로 꺾일 것도 아닙니다. 뭐 과거 18년도 메모리 빅사이클에 비하면 업황 꺾이는 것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그 업황 꺾이는 건 핑계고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외부적인 요인, 수급상의 문제, 그 문제가 좀 더 심하죠. 자, 여러분 이 얘기 한마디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껏 삼성전자가 물론 메모리의 업황, 등락 폭이 있었기 때문에 조정을 거친 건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외국인 비율이 여러분 그렇게 팔아제껴도 50%가 넘죠. 거기서 우리는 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50%가 넘는 외국인의 삼성전자 비율입니다. 자, 500조로 치면 250조죠. 한 250조에서 기존에 한 5%입니다. 외국인은 지금껏 5% 내에서 자기네들이 뭐 단타를 하든 업황이 꺾이니까 매물 좀 던지고 포트폴리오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겠죠. 자, 물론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들어 30조가 넘는 금액을 개인들이 받아냈지만 이 30조가 넘는 금액은 외국인과 기관들 자기네들 포트폴리오 내에서 거진 이 두 기관 외국인에서 거진 10% 가까이, 외국인은 5%, 또 기관도 한 5% 칩시다. 자, 뭐 전체 10% 내외에서 개미들은 가만히 있고 등락폭 왔다리 갔다리 계속해서 단타로 해먹고 있었죠. 자, 이거는 물론 우리가 얘기는 돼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어차피 외국인들 자기네들이 50% 이상 들고 있기 때문에 결코 업황은 다시 한번 살아나는 시그널이 보이면 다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업황 꺾임에 관련해서는 너무 심할 정도로 거의 ATM기죠. 그냥 막 공매도부터 시작해서 온갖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인 업황의 문제라면 대한민국 증시 전부 다 내려가야 되겠지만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가 또 눈에 띄게 조정을 심하게 거치고 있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년에 여러분 300조가 넘는다는 그 얘기와, 그리고 삼성전자가 역대급 60조 이상 영업이익. 자, 이거는 저는 거의 맞다고 치지만, 자, 이걸 바라보고 이렇게 공매도와 포트폴리오상 팔아제끼고, 물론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판다고 치지만, 물론 가장 흔하게 할 수 있는 말이죠. 업황이 꺾이니까 선반영이다. 그리고 뭐 기관이나 아이비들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반등이다. 아니면 내년부터 반등이다. 뭐 반등은 온갖 것 얘기 다 나오죠. 또 이렇게 또 팔아제끼고 폭락이 오면, 자, 목표 주가 또 막 내리기 시작하죠. 한마디로 기관들은 여러분 단타란 얘기는 우리한테 안 합니다. 뭐 할 이유도 없죠. 단지 뭐 수급상의 문제, 그 얘기보다는 그냥 업황이 하반기에 두루뭉실하게 개선될 거니까 그렇게 뭐 걱정될 거 없다. 이런 식으로 뭐 우리 개미 투자자들을 안심시키려고 하는 말인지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은 너무할 정도로 여러분 양털을 깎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느 누구도 전고점, 지금 현재 전고점은 뭐 벌써 깨진 지 오래고, 2020년도 1월달 그때가 뭐 보통주가 6만원 후반대였죠. 자, 사실상 6만원 후반대 깨진다고는 저는 솔직히 보진 않지만, 자, 그거 역시도 양털 깎으려면 언제까지 깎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팬데믹 수준 그 이하 수준까지 뭐 우리가 지금 공포에 휩싸여 있지만 여러분 그건 절대 아니고, 반등 시점은 분명히 하반기에는 분명히 반등 시점은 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렇게 뭐 양털 깎는 걸 우리가 정확하게 맞출 수도 없고, 그리고 저점을 알 수도 없습니다. 그 조정이 올해 초에 일시적인 조정에서 다시 또 차고 나가느냐 아니냐, 그 역시도 우리는 알지 못했죠. 단지 장기 투자자로 삼성전자의 확장성과 미래, 이걸 보고 우리는 투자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모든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 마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자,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뭐 욕을 얻어먹다 못해서 이제는 뭐 저는 제 스스로에 대해서 한번 되묻고 싶습니다. 제가 과연 삼성전자 뭘 보고 이다지도 주가는 하락을 하는데 끝까지 버티면서 들고 있었냐 묻고 싶어요. 그렇다면 저는 한마디 딱 있죠. 그래도 삼성전자가 내년에 300조 넘고 반도체 업황은 가면 갈수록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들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뭐 메모리는 등락 폭이 있어서 그래 조정을 거친다 칩시다. 하지만 제가 초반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듯이 TSMC 역시도 여러분 파운드리 영업이익률 좋고 업황 좋고 다 좋습니다. 하지만 수급상 문제로 조정은 똑같이 거치는 건 매 한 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파운드리 TSMC 역시도 반등 시점은 분명히 오고 삼성전자 역시도 반등 시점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반등 시점이 좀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건 파운드리죠. 자, 일전에 삼성전자가 얼마 전에 파운드리 포럼에서 한마디 했죠. 지금 시스템 반도체 그 중에서도 비메모리, 이 파운드리 중에서도 초미세 공정이죠. 선단 공정에서 3나노를 상당히 지금 TSMC에 비해서 반년에서 반년 이상으로 앞당 공정을 앞당기면서 세계 최초로 GA 공정과 3나노 이걸 먼저 선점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보수적인 삼성전자에서 그런 얘기를 나왔다는 말은 거진 거의 임박했다, 이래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뭐 TSMC가 늘 작년까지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성전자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죠. 뭐 그중에 대표적인 게 디지타임즈죠. 뒤지려고 맨날 보고서를 인용해서 뭐 삼성전자가 뭐 3나노 칩에 돌입하기가 어려워진다, 뭐 TSMC보다 이 3나노 1, 2년 이상 뒤처진다, 온갖 안 좋은 소리는 다 하고 난리 굿을 다 피웠죠. 자, 하지만 TSMC가 못해도 내년 하반기, 어떻게 보면 내후년 3나노 핀펫 공정으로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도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쯤에 GA 공정인 3나노 이걸 세계 최초로 아마 선점을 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이 파운드리 1위 하겠다는 말보다는 저는 선단 공정에서 TSMC를 당당하게 외부 팹리스 그리고 거대 IT 공룡으로부터 먼저 눈도장을 찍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한테도 늘 얘기를 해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TSMC 뭐 허를 찔렀다고 봐야 되겠죠. 파운드리 포럼에서. 하지만 지금 TSMC는 여러분 삼성전자를 그렇게 쪼개 사트만 이제 TSMC가 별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GA 기반으로 3나노 하겠다고 그래 자신감 있게 얘기를 했는데 상반기에 TSMC가 지금 전혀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 대만 언론조차도 지금 TSMC가 어떻게 하니, 삼성전자가 어떻게 하니, 이 얘기를 반박을 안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침묵을 하고 있다는 말인데, 내부적으로는 저는 생각했을 때 상당히 지금 동요를 하고 있다, 이렇게도 생각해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가 일단 TSMC보다 3나노에서, 물론 3나노가 여러분 왜 중요하냐면 지금 핀펫 기존의 5나노 대비 성능만 해도 30% 이상, 그리고 전력 소모도 50% 이하로 떨어뜨리고 면적 또한 35%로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확실한 시그널을 보여준다면 외국인들, 특히나 투자자들이 삼성전자의 이 메모리, 이 등락폭은 어차피 계속해서 과거 역사를 보더라도 오르락 내리락은 늘 해왔지만 이 내리락 내리막이죠. 수급상의 문제, 이게 TSMC와 거진 비슷한 수준으로 아마 유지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그렇다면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고, 우리가 도저히 뭐 저점을 알 수 없듯이 결국에는 계속해서 우리가 뭔가 모르는 저점을 맞추려고 하고 고점을 맞추려는 것보다 어차피 들고 있고 인내를 해왔다면, 물론 삼성전자에 대한 영업이익, 그리고 우리가 주가에 대한 차익, 물론 수익률이겠죠. 수익률은 가면 갈수록 결국에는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년 300조 그리고 60조 영업이익. 자, 이 역사적인 결과물은 내년에 오고 말 겁니다. 자, 여러분 희망을 가지시고, 그리고 주가에 대한 이 심할 정도의 양털 깎기, 여기에 너무 동요될 필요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좋은 정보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